대충 이제 제가 지금 가서 계속 설명드리는 게 일간의 강약이라는 게 결코 오행 가지고 또 통변 가지고 다 하는 게 아니라는 얘기죠. 요것도 이제 지난 강의에 했던 건데요. 하여튼 여기 남자였던 것 같아요. 무일간에 언뜻 그냥 보면요. 언뜻 보면 와, 토가 이렇게 많구나. 하나, 둘, 세 개나 있고, 어이구, 토가 네 개나 있으니까 강하다. 이렇게 보는 것도 문제고요. 반대로 야, 비견, 비견, 비견 있고 여기에 정인도 있고 이래서 강하다. 이것도 문제라는 판단하는 방법이요. 결론은 비슷한 점이 있겠지만 어떤 부분에서 아주 큰 차이가 나타나게 돼요. 얘가 여기에 태어났으니까 겨울에 무토가 겨울 태생이니까 월지에서 큰 도움 받을 게 없으니까 그냥 별로 힘은 없는데 이 자체가요. 여기에 술토에 뿌리를 두니까 갑자기 강해지면서 이 오화가 더해서 강해지고 이것이 더해서 아, 무토가 있는데 이 사람은 주관이 있다 라고 나왔죠. 그러면 주관이 있는 사람이 여기에 편재가 있고 식신이 있으니까 얘는 정재고요. 자, 식신과 편재가 하늘에 있으니까, 천에 있으니까 어떻게 되느냐. 사람들하고 항상 어울리기 좋아하고 말 잘하고 술 먹기 좋아하고 그렇잖아요? 또 놀기 좋아하고 반대로 하면요. 어울리기 좋아하고 그로 인해서 큰 돈을 벌고 싶어하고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극과 극이에요. 어울리기 좋고 말 잘하고 술 마시기 좋아하고 맨날 놀기 좋아하고 항상 술 먹을 때 되면 꼭 몰래 돈을 내요. 또 이게. 항상 이분하고 술 먹으면 난 누군지 모르지만요. 한번 먹어보면 뻔할 거예요. 계산 먼저 할 거예요. 가만히 있으면 돼요. 인기요? 인기 있죠. 노래방 가면 드디어 인기 있어요. 평소에는 무일간이라서 가만히 무게잡고 있는데요. 오술이 합하죠? 오술이 합하는 기운이니까 화세가 아주 강해지죠? 거기다가 자가 있죠? 자오충이 있으니까 술 안 마시고는 가만히 있는데 술을 마시면 드디어 놀아요. 술 마시고는 참 재밌게 놀 사람이죠. 그리고 마지막 나올 때 결제를 탁 해요. 그리고 그 다음날 드디어 집에 가면 이 부인한테 이제 구박을 당하는 사주죠. 구박을 당할 수밖에 없어요. 여기 편재인데 편재가 여기 탁 나와 있잖아요. 이렇게요. 그래서 이 편재가 힘이 있으니까 여기 그나마요. 말을 하거든요. 이 말을 하면 이 양반 또 괜히 또 마음 약해지죠. 근데 술 먹으면 또 까먹게 되는 거죠. 이런 사람이. 이유가 뭐냐? 식신이 힘을 많이 받아서 워낙에 사람들과 어울려서 같이 어울려서 말하기 좋아하고 술 마시기 좋아하는데 또 먹기 좋아하고 이런데 이 양반이 안 하겠어요? 지나가다가 어디 맛있는 거 있다 하면 갑자기 탁 군침이 돌면서 먹고 싶은 충동이 생긴 거죠. 아니면 어디에 새로운 집 오픈했다 하면 괜히 막 신나하고 가지 말래도 또 몰래 갔다 왔어요. 세 번째는요, 비밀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특성이 있죠. 주관이 있으면서 했기 때문에 실행범이에요. 나는 저 음식 먹고 말 거야. 집에서 먹지 마 해도 난 그래도 먹을 거야 하고 실행을 저질러요. 그리고 결제하고 그리고 욕 먹고. 좀 몰래 하면 되는데 내놓고 그러니까 탈나는 거죠. 그런데 이 양반이 딱 하나는 차이는 있죠. 무일간에 여기 오를 보면 이 오가 양인이에요. 이런 게 좀 양인사 이렇게 말하거든요. 이 사람은 요 자리가 부인 자리이기 때문에 부인 자리에 양인 자리 있으니까 이 부인의 기질이 강하겠지요. 또 이렇게 충이 되니까 모친과 부인이 같이 살다간 탈이 많이 나겠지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같이 안 살면 괜찮고 같이 살았으면 말이 많았겠죠. 하여튼 주로 인오술 합대에 있으면요, 주로 연예인 계통에 많이 근무해요. 자, 이분은 금방 말했던 분의 이제 아는 여자라고 그래요, 이 양반이. 아는 여자인지 아마 같이 사는 것 같은데, 하여간에 이분도 보면 재밌죠. 요 일간에 요때 태어나서 힘은 강한데 또 얘 도움도 받고 이것이 또 여름토고 힘은 받는데 묘하게 이렇게 돼서 세 개가 합해서 금될 여지가 있거든요. 하지만 일간에 뿌리는 있어요. 비슷한 게 요게 식신이고 요게 또 넘어오면 편관이죠.
아까 그 양반은 식신의 편재니까 막 놀기 좋아했죠. 이분도 이 기질이 있어요. 두 부부가 보나마나 주말 되면 항상 외식을 해야지만 직성이 풀린다 봐야 돼요. 이 사주는요. 그러니까 여자분 사주가 이게 강하지 편관이 동시에 지지에 금기운이 강하니까 재도 강해요. 모여서 주말마다 머리 먹긴 먹어야 되는데 돈에 대한 욕심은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인은 먹기는 먹되 최대한 자기가 안 쓰고 누구한테 어디 먹을 때 있으면 같이 가자. 이러한 면이 있죠. 근데 또 쓸 땐 또 팍 써요. 두 부부가 살면 내가 볼 때 이게 자꾸 이게 통장에서 이게 앞에가 마이너스 자꾸 안 보일까. 이런 면이 좀 생기죠. 그래서 한 4년 살이니까 마이너스가 한 2천이 되고 막 이런 식이 올 수 있다는 얘기죠. 웃자고 하는 얘기예요. 제가 나중에 이제 그 격 얘기를 하게 되면요. 격 가지고 하다 보면 정말 재밌게 돼요, 사주가. 아직은 제가 격 얘기를 안 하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그냥 하나하나 빼서 설명하는데 조금 더 가면 재밌어져요. 자, 이렇게 말을 하죠. 옛날 책을 보면요. 갑목일간에 가을인 6월에 태어나서 일간 갑목이 그걸 당하니, 옛날 말대로 그걸 당하니 일간이 약하나 일지에 인의 뿌리를 두고 연지에 묘의 도움을 받고 이 을목의 도움을 받으니까 역시 강해진다. 그래서 이것은 약한 것이 반대로 반생해서 강해졌다. 듣고 보니까 전부 다 저게 무슨 얘기야 이거든요. 그렇잖아요. 그럼 현대로 풀자고요. 어떻게 푸냐? 아니, 갑목이 태어난 게 가을이죠. 근데 일단은 약해요. 근데 양간은, 제가 양간은 겁재의 힘을 별로 못 받는다고요. 이 을목은 갑목의 힘을 거의 못 줘요. 여기 임수는 도움이 돼요. 인도 도움이 되고 이 도움이 되죠. 묘한 게 이렇게 충이 있네요. 그래서 이 사주가 남자 사주래요.
그러면 이 사주가 무조건 강하냐? 아니에요. 이거 한번 싹 빼고 보자고요. 싹 빼고 보면요. 지지 이거 있고 얘 하나가 두 개를 커버냈으니까 따지니까 그게 그거네. 그렇잖아요. 그냥 여기 이걸 써버리면은 괜히 목목만 보다 보면 강하네 이렇게 보거든요. 근데 이걸 지워놓고 보면은 그냥 그렇네, 보통이네. 적절해야 되는, 적절하네. 이해가시죠? 여기서 이제 차이가 있게 되는 거죠. 하여간 이 사주는 이렇게 묘유충이 되고 이렇게 인신충이 되고 가정 내에 참 변화가 많겠죠, 남자가. 변화가 참 많으면 가슴 아픈 사연이 많죠. 거기다가 갑인 일주일이면요, 전체가 하나 동기니까 같은 목목이니까 자기의 주관은 강한데 남이 안 보게 상당히 마음의 고민이 많고, 이것은 겁재고 편인이고 상당히 많은 혼란이 있는데 위에 있는 건 겁재죠. 기질이요. 거기다가 편인이 있죠. 그럼 자기 주관도 있고 뭔가 능력은 많은 사람인데 남이 안 보이게 이러이러한 변화가 굉장히 많으니까 참 마음 고생 많겠죠. 근데 이런 사람들이 운이 맞으면 또 참 잘 피게 돼요. 사주에 충이 있다고 암담할 건 아니죠. 단지 이런 점 때문에 건강상 문제, 여기에 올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사실은 허리나 다리 계통에 아플 수 있는 여지는 있긴 있어요. 근데 젊었으니까 아직 멀었죠. 제가 하나 더 해볼게요. 사주 보실 때 최대한 좋게 봐주세요. 너무 암담하다 보면요, 재미가 하나도 없어요. 이분도 남자예요. 일단 이거부터 봐야 되겠죠. 무토일간이 봄에 태어났죠. 자, 일간이 토지요. 봄은 목이죠. 그래서 목곡 토되니까 약했죠. 그래서 일단은 무토가 일단은 약하다라고 보고 일단 시작을 하세요. 일단 시작은요. 그리고 아래 위를 보세요. 여기는 토가 하나 있고 여기도 토가 있으니까 얘하고 얘 관계에서는 약한데 그나마 얘가 있어서 뭔가 버팀목은 되겠구나. 이렇게 보시고요. 얘는 얘하고 또 합한데 합해서 화가 됐어요.
무게 합 화에서 이 화가 토에 도움을 좀 주니까 이것이 얘를 약하지 않아요. 이걸 또 지워보자. 별로 이렇게. 이렇게 지우면은 남는 게 요거죠. 이 양반 상당히 목기운이 강하고 토기운도 여기에 뿌리를 뒀으니까 약하지 않다. 약하다 다시 또 올라왔지 이렇게요. 적당하다라고 봐야죠. 여기 또. 이걸 가지고 간단하게 토가 3개니까 토가 제일 강하고 수는 2개니까 금은 하나 있고 이렇게 했다가 안 되는 얘기죠. 제일 강한 건 역시 여기서 목이죠. 이 목은 요것이 가장 강하기 때문에 가장 강한 와중에 수생목이 되고 여기도 수기운 충분하고요. 이래서 이 갑목이 아주 강해져요. 이 신은 인신충이 돼서 흔들리겠죠. 그러니까 사주를 풀기 전에 미리 계속 검토해 보셔야 돼요. 아, 뭐는 합이고 뭐는 충이고 이게 참 복잡하구나. 근데 자꾸 눈에 들어오다 보면 답이 나오게 돼요. 그래서 이제 이런 구조로 하나 둘 하다 보면요. 아, 나도 사주가 웬만큼 적당한가 안 한가 이걸 판단하셔야지 내 사주가 강하냐 약하냐 여기에 초점 맞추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적당하냐 아니냐만 계속 계속 보세요. 그러면 되게 공부하기가 좀 쉬워져요. 제가 지금부터 적으면은 아마 보시고도 대충 감을 잡을 거예요. 자, 을미년에 을유월에 기해시에 정축시다 라고 했으면요. 대부분 이제 오신 분들은 이거부터 봐야 된다고요. 기토의 가을 태생이죠. 가을이 신유술이고요. 그러면 자기의 힘을 빼는 계절이죠. 토생금이니까. 자기의 힘을 빼는 태생 약간 약한데, 그렇죠? 약하죠? 거기다가 을목이 있으면 더 힘을 누르겠죠? 목극토니까요. 그런데 얘도 재밌는 건 여기에 뿌리를 두고 있네요. 이렇게. 얘도 두고 있고요. 거기다가 이 화마저 화생토 도와주네요. 이러니까 약한 계절에 태어났지만은 지지의 미토와 축토에 뿌리를 두고 얘가 또 도와주니까 반대로 약하지 않다, 적당하다 볼 수 있는 거죠. 이제는 제가 몇 개 적어봤자 대충 보시면 저건 적당하다 이렇게 봐야 돼요. 아니면 너무 몰렸다 아니다만 판단하시면 되겠죠.
갑오. 자, 이 사주를 보면요. 대본 여기부터 보세요. 일간 갑목이 겨울에 태어났죠. 해자축월요. 그럼 수생목이 되죠. 그럼 일단은 기운을 받았으니까 적당한 기운을 봐야 돼요. 그럼요. 수생목이니까. 여기서 이제 차이를요. 볼까요? 해자축이면은 겨울이지만 일간이 갑과 을인 경우에는요. 같은 계절에 태어난 제일 강하지만 두 번째로 강해지는 이거란 말이죠. 해자축이죠. 겨울. 그러니까 수생목이 되니까 강해지겠죠. 그러니까 약하지 않고 적당하다. 그런데 보니까 여기에 이 해가 있어서 또 도와주고 요것도 도와주고 비록 합화됐지만요. 이래 보니까 이것도 적당하네. 이렇게 보시는 거죠. 이해가시죠? 이렇게 보시면은 사주가 일간이 적당한가 안 한가만 계속 판단하세요. 그 다음엔 몰린 걸 또 판단하게 돼요. 이것이 왜 너무 몰렸다, 너무 힘이 없다, 강하다. 요게 되면 제가 이제 그 강의를 좀 하기 쉬워져요. 오늘 강의 이만 마치겠습니다. 사주.